사랑은 어디에나 있습니다. 지금 사랑하고 있는 이들, 그리고 사랑을 준비하고 있는 이들, 지나간 사랑 때문에 가슴 아파하는 이들, 사랑 때문에 설레임을 준비하고 있는 모든 분들을 위한 영화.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사랑을 준비하고 계시나요? 사랑을 하고 계신가요? 여기 11개의 사랑이 당신 곁으로 찾아갑니다.
네, 안녕하세요. 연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지난 1년간 후회되는 일도 많고 좋았던 일도 많았을 것 같은데 다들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네. 저는 작년에 좀 경거망동으로 인해서 다리가 부러져서 건강을 주의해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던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laughs> 이번에 크리스마스 시즌을 맞이해서 저희가 항상 크리스마스 때만 되면 나오는 나홀로 집에가 아니고요. 네, 러브 액츄얼리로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다 같이 영화를 보면서 이야기 나누자는 의견이 있어서 오늘은 함께 영화 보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우!
까니까 낫지? 크리스마스.
다음 주 28일도 기대.
우리 시작 전에 그 따라놨던 거 한번 이게 cheers라도 할까?
어, 응, 응, 자, 네.
네.
건강하자.
너무 너무 늙은 것 같지 않아요?
<laughs> 건강하자.
어.
언니 저번에부터 건강하자고 그러더라고. 엽기적인 그녀 때부터.
뭔가 내년에 뭐 할 만한 거 없나?
영차 이런 거.
어쨌든 뭐 무탈하게 <laughs> 행복합시다.
내년에도 행복하게.
네, 행복합시다.
네, 행복합시다.
질감.
네.
<laughs>
진짜 유명한 배우들이 엄청 많이 나와. 다 나오네.
와, 20년 전 영화야.
다들 엄청 젊어.
아, 크리스마스 에디션은 청소년 관람 불가가 많네요.
크리스마스 에디션이어서 그렇구나.
우와.
콜린 퍼스다.
그럼 뭔가 좀 더 진한 장면이 많이 나와. 막 선정적인 장면이 많이 나온다고 하던데.
아, 저 남자분은 콜린 퍼스였고, 아, 엠마 톰슨.
나 키어나 나이틀리 너무 좋아하는데.
진짜 유명하신 분들 많이 나온다.
근데 우리처럼 이렇게 N차 관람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 아니야.
나는 옛날에 그 친구들하고 호캉스를 갔는데, 호캉스를 가면은 이제 이런 OTT를 못 보잖아요?
음. 음.
그러면은 그때 그냥 OCN에서 틀어주는 걸 봤는데 그때 이걸 했어. 크리스마스 이브 날에.
근데 옛날에 봤던 기억이 아예 안 나. <laughs>
네, 저도요.
근데 그 크리스마스 하면은 몇 가지 떠오르는 노래들이 있잖아.
음. 음.
그게 러브 액츄얼리 중에 이 노래인 것 같아.
Love is all you need.
음. 근데 지금 보니까 우리는 알고 있잖아. 캠코더 찍어주는 친구의 눈빛이 처음부터 예사롭지 않네. 같이 행복해하면서 찍어주네.
뭐지, 무슨 내용이었지?
우와.
캠코더 찍는 사람이 저
좋아해, 언니.
좋아해.
남편?
자기, 아, 그, <laughs> 남편 아니고.
키라 나이틀리를 좋아.
완전 베프잖아. 근데 좋아해.
아, 진짜 다 까먹었다.
나는 그 외국의 저런 파티 문화가 한번 가보고 싶다는 생각 되게 많이 해.
어. 아, 맞아.
너무 재밌을 것 같아. 막 얘기도 하면서 천천히 마시고.
근데 옛날에 우리나라는 아예 파티 문화가 없었잖아. 근데 어느 순간부터는 우리나라도 좀 그냥 되게
어, 오, 맞아.
맞아.
대중화되게 아무렇지 않게 하지 않아?
어, 어, 우리나라도 이제 좀 생긴 것 같긴 한데. 지금 장례식인 거지?
음,
저는 외국의 장례식 문화를 보면 또, 와, 우리나라하고 정말 다르다.
전 저 문화가 너무 좋아.
그러니까 추억하는 느낌인데, 우리나라는 뭔가 울어야 할 것 같고, 아,
음,
음.
너무 슬프기도 하지만.
근데 그게 거의 기독교가 외국에 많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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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독교적인 문화가 그래. 여기에 생이 끝 그렇게 막 슬픈 게 아니라 하나님 곁으로 가고 여기에 생이 하고 다시 시작돼서 올라간다의 개념이라 사람들이 막 엄청 울면서 왜 죽었어 이런 느낌이 아니야.
음, 음,
음.
음.
저렇게 그 돌아가신 분의 사진을 보면서 좋아했던 음악을 틀어주고 막 이런 게 상상이 안 간다.
너무,
그런 날 없어? 나는 그럴 때도 있었어. 크리스마스를 꼭 크리스마스나 어떤 특별한 이벤트적인 날 있잖아. 빨간 날이나 연휴. 그때 꼭 누구랑 같이 있지 않을 수도 있잖아. 그때 나는 근데 느낌 내고 혼자 조용히 혼자 봤었던 때도
음,
음,
많아.
나는 꼭 누구랑 보냈던 것 같긴 해.
아, 그래?
친구들이든 가족들이든 뭐,
나도
음.
안 그러면 괜히 뭔가 외로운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그랬던 것 같아.
아, 진짜?
거야. 사실 상관없는데 말이야.
나는 영화 보는 게 너무 좋아서.
그리고 나 옛날에 그것도 있어. 해리포터 보면 그 딱 12시에 맞춰서 론 위즐리가 이렇게 뭐 Happy New Year 하는 장면이 있어.
음. 음.
그걸 맞춰서 본 적도 있어.
음.
영화를 그렇게
아,
음,
트는 거야. <laughs> 아, 너무 유치하죠?
그 기분을 내고 싶어서?
너무, 뭐.
로맨틱한데?
아, 근데 눈빛이 강하다, 진짜, 확실히.
동력.
근데 진짜 나 노팅힐은 우리 저번에도 같이 봤지만 맨날 보게 되는.
노팅힐도 한번 해보고 싶다, 얘기. 진짜, 너무 낭만적이야.
노팅힐은 정말 많이 표정이
표정 연기 잘한다.
뭐야?
나를 모시는 비서인데, 휴그랜트 밑에 있는 비서잖아.
근데 지금 찝적된 거야?
마틴 맥커친. 맞아. 다른 나라 국가의 대통령이 나를 모시는 사람한테 찝적댄 거지. 근데 저거는 나를 기만하는 행동이긴 하지, 무시하고. 힘의 권력에 있어서 자기네가 우위라고 여기 영화에서 생각하는 거지.
음,
근데 이게 영화니까 그렇지 이렇게까지 할까 싶기도 해. 휴그랜트처럼 하는 사람이 몇이나 될까?
음.
뭔가 영국 영화 멋있다. 갑자기 생각났는데 언니들은 나이가 들면 저렇게 커트머리 할 생각 있어요?
해보고 싶은데 관리가 어려워.
나도. 근데
나 어렸을 때 했었어.
진짜 언니요?
나 어렸을 때 아파서 수술했어서 어쩔 수 없이 했어.
언니도 저렇게?
그때 커트한 적은 있는데 커트머리가 손이 더 많이 가.
어,
오히려 긴 머리보다.
아, 너무 예쁘셔서 이 엠마 톰슨 배우가 커트머리가 너무 멋있다.
이게 머리가 길면은 여기 약간 뽕이 안 살아서 아줌마들이 짧게 자르는 것 같아.
<laughs> 귀여워. 어떡해. 나 저거 우리 영상 꼭 보여줄 수 있으면 저거 보여주고 싶다.
아, 휴그랜트 춤 진짜 잘 춘다.
개다리춤. 아, 휴그랜트 미쳤다. 저거 해보고 싶지 않아? 저런 연기하면 재밌.
아닌 척하는 거 너무 리얼해.
병원 적 없어? 막 혼자 뭐 하고 있는데 다른 사람 나타났을 때 아닌 척 한 적 없어?
난 많이 있어.
있는 것 같아.
자동차 <laughs> 유리 앞에서 이렇게 막 거울 봤는데 사람 있는 적도 있었어.
어, 나도.
아, 맞아.
아닌 척한 적 있어.
그리고 나는 노래 혼자 흥얼거리면서 노래 부르고 가는데 옆에 갑자기 사람이 지나가가지고 갑자기 사운드 아웃.
맞아, 나도 차에서 노래 부르다가.
근데 오히려 말이 안 통하면 더 다른 요소들이 보이고 진짜인 게 느껴지니까 더 진짜 소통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리고 되게 비언어적인 거에 되게 내가 이렇게 집중을 해야만 <laughs> 말이 안 통하니까 그 표정도 되게 살피게 되고 행동도 되게 더 상대방한테 집중을 엄청 해야 해.
음. 근데 이거 어때? 갑자기 켰는데 나만 나와. 딱 알잖아. 나를 좋아하는.
나 소름 돋을 것 같아.
난 그런 말 들은 적 있어. 커플일 때 남자친구가 찍어주는 사진이 제일 예쁘게 나온대. 남자친구 그 시선에서 가장 예쁜 모습을 잘 찍어주기 때문에 그래서 가끔 이제 친한 언니들이 배우 프로필도 이제 야외에서 찍을 때는 남자친구가 찍어주는 게 더 잘 나올 때도 있어라고 얘기해 준 적이 있어.
아, 사랑하는 사람이 찍어주는 사진이니까. 그러니까 애정을 담아서 그래서 찍긴 해야지. 어.
죄송합니다.
둘이 너무 웃기다.
죄송합니다.
우리 엄마랑 보는 것 같아.
저 지금 완전 집중했어요.
그러니까 엄청 몰입했어.
네.
지금 요즘 로맨스가 필요하잖아. 그래, 이런 영화 봐.
더 슬퍼지는 거 알죠, 언니?
나는 보면서 대리만족 느껴질 때 있는데?
아, 거기까지 하면 딱 좋은데 그 뒤에가
어. 그리고 저 남자 하는 행동이 진짜 공부 잘하는 FM 그런 남자 같아.
영국 사람인가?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요.
브라질? 어.
아, 와.
되게 멋있게 생겼다.
내가 왜 어느 나라 사람이냐 물어봤냐면은 내가 20살, 21살 때 캐나다에 잠깐 있었는데 거기 은행에 가나 사람이 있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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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laughs>
어,
음.
은행원 잘생겨서 거기 가서 <laughs> 통장 열고.
통장 만들었어? <laughs> 성공했네, 그 사람.
닮았어. 근데 좀 더 아줌처럼 나오려고 더 커트를 하고 옷도 더 저렇게 입는 것 같아.
음,
그리고 일부러 살도 찌우고.
상대랑 대조돼 보려고 약간 그런 것 같아.
음,
근데 나는 그 당시에도 느꼈는데 일부러 이렇게 대조되게 한 명은 되게 젊고 예쁜 애로 해놓고 아내는 이제 오래 같이 사는 사람이니까 솔직히 현실적이잖아, 저게.
어, 음,
매번 뭐 예쁘게 입고 몸매가 엄청 좋을 수 없잖아. 같이 늙어가는 거가 진짜 부부인 것 같은데 언제까지나 뭐 예쁜 것만 보이면서 살진 않을 텐데 남자들은 어쩔 수 없나?
맞아. 아, 저 뭔가 슬슬 혈압이 오를 것 같은데?
없을 때 사는 것도 아니고 부인이랑 같이 가가지고 무슨 전에 사귀었던 여자 그 선물 사주고.
어, 어. 아. 근데 결제는 했어?
결제 안 했어.
어.
어?
안 했어.
아니, 아예 아무것도 안 하고 받지도 않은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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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결국은 샀네 이랬는데 어떡해.
어, 갔네.
아, 나 근데 저거 너무 충격적일 것 같지 않아? 내 선물인 줄 알고 기대했는데.
음, 음,
아, 너무 싫다. 목걸이인 줄 알고 열었는데? 야, CD 달랑 한 장.
CD야?
애인한테는 금목걸이 제일 비싼 거 주고. 아, 진짜 싫겠다.
근데 이런 장면들이 뭔가 우리나라 드라마 요즘 많이 나오는 것 같아.
음,
부인 거 살려고 산 게 아닌데 걸려서.
아, 근데 표정, 감정 추스리지 못해가지고 어떡해.
음.
너무 짜증나.
저 목걸이 찼어.
가정을 지키려고.
제가 계속 노력한다.
근데 애들이 있어서 그런가 봐.
음,
지금 크리스마스 날인데 둘만 있었으면 화낼 수 있는데 막 기분 좋게 애들이 있으니까 거기서 티를 낼 수가 없는 거지.
음, 음.
반전 나중에 총으로 한 방으로 보내는 거 아니야?
어머, 난 그것도 괜찮겠다.
어, 영국 가보고 싶다.
그러게요. 저도 가보고 싶어요.
어,
근데 영국이 제일 좋긴 한데 물가가 너무 비싸.
그리고 전 제 동생이 갔다 왔을 때 사진이 다 흐려서 <laughs> 사진이 다
흐려 날씨. 아,
음,
회색이야. 이게 필터를 쓰지 않으면.
아,
근데 너무 깔끔하고 교통이 너무 잘 돼 있어.
근데 맛있는 음식이 없다고.
아.
맛있는 음식은 없어. 스케치북 장면이야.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저 여자가 그러면은 이 남자한테 관심이 있었어?
아니, 그냥 친구로서 좋은데 얘 마음이 너무 진짜니까.
근데 뽀뽀를 해.
마지막으로 해주는 거. 저게 마지막이야.
아니, 남자친구가 굿바이 키스를 <laughs> 저런 여자한테 해준다고 생각하면 <laughs> 어떨 것 같아?
<laughs>
맞아. 저건 아니지.
약간 좀 여기는 좀 이상한 거야. 지금 보니까 약간.
어렸을 때 크리스마스 때 편지도 많이 썼는데 저런 거.
맞아. 그래서 어릴 때는 카드 문화가 많지 않았어? 어느 순간부터 없어졌지.
맞아.
그래서 뭐 모닝글로리라든지 뭐 펜시점 같은 데 가면 크리스마스 카드도 진짜 많이 팔았는데 근데 요즘에는 사실 카톡이나
맞아.
음, 음.
뭐 문자가 있으니까 안 하게 돼.
근데 그렇게 만약에 써주는 거는 되게 상대방이 아, 되게 시간과 정성을 들였다는 거를 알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지금에 와서 써주면 되게 고마울 것 같아.
맞아요.
이 여자애 너무 매력적이지 않냐? 나 같아도 왜 반했는지를 알게 하는 장면이었어. 그리고 노래를 미친 듯이 잘하더라고. 약간 나이에 맞지 않은 성숙함?
근데 너무 나이 차이 많이 나는 거 아니에요?
아, 귀여워.
동갑으로 나오는 건가?
아, 근데 저 꼬마의 자신만만한 표정 너무 귀여워.
근데 우리도 어렸을 때는, 초등학생 때는 남자친구 좀 더 작았던 것 같긴 해요.
아,
아, 이건 기억난다.
어?
맞아. Oh my God.
맞아. 만 국민은 다 공개했어.
Oh my god이다.
저것도 카메라에. 아, 지금 말한다. 아, 나 이 장면 진짜 놀랬어.
근데 너무 현명하다. 지금 안 맞은 걸로 다행히로 알아야 돼. 그 옛날엔 몰랐는데 지금 보니까 되게 웃기다.
그러니까.
정서가 우리하고 맞는데? 옛날에는 안 웃겼는데 되게 재밌네.
음,
러브 액츄얼리 너무 잘 만들었어.
그러니까.
몇십 년 만에 보는 건데도 안 그렇잖아.
그니까요. 나 지금이 제일 재밌다, 언니.
어.
이게 또 크리스마스 에디션이어서 더 재밌네. 너무 동네 대잔치야, 지금.
아니, 다 쳐다보고 있어. 저 목소리 쉬는 것까지 진짜 같지 않아? 떨려서.
다 막 버벅거리는 것도.
어. 음.
재밌다.
다.
진짜 크리스마스 딱 어울리는 그러니까 훈훈한 청불 영화였다.
어. 어.
감정이입 잘하는 사람들이랑 보니까 더 재밌다.
응. 좋아? 그럼 언니 나랑 봐야겠네, 영화.
재밌었어. 그러니까.
아니, 근데
영화 가지 말고 여기서 만나자.
언니가 이제 조금 있으면 알 것 같은데 언니가 먼저 얘기할 수도 있어요.
아, 스포했어.
야, 저거 저거 이러면 언니 조금 갑자기 뭔가 이렇게 됐어.
어. 그러니까 봤던 영화로 해야 되는 거지.
다음에는 민재가 가운데 앉아.
집중하고 싶으면.
맞아, 맞아.
아, 그래.
언니는
그래,
이럴 거야. 둘이 같이 통지 치면서 야, 그렇지 않냐? 그렇지 않냐?
어, 맞아. <laughs> 그럴 수 있어. 오늘 이렇게 해보니까 어때?
너무 재밌었어요. 같이 보면서 얘기하니까.
나도 먹으면서 또 이제 편안하게 보니까 재밌고.
방에서 너무 친구들이랑 편하게 보는 것 같아서 되게 따뜻한 연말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크리스마스 에디션은 처음 보니까 더 재밌네요.
여러분들도 행복한 또 크리스마스 보내시고 연말도 행복하게 보내시고 뭐 또 새해에도 좋은 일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네, 인사할까요?
메리
메리
메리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laughs>
크리스마스.